자, 목동, 어, 이제 돌아온 것 같아요. 자, 이 시계토끼가 고트벨라와의 관계가 초기화돼버리는 바람에 어, 그녀와의 관계가 멀어졌었죠. 이 블루벨벳 나이트에서 그녀 만났던 어, 첫 기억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여기로 가보도록 할까요? 맞아, 바로 그거야. 그렇군요. <clears throat> 헉, 피! 괜찮습니다. 이제는 많이 멎은 것 같아요. 살에 걸리면 조금 아픈데, 어, 진짜 아픕니다. 지금 목이 아파요. 보노보노님 지금 새로 오셨으니까 스토리를 잘 모르실 수 있는데, 어, 지, 시계토끼의 심즈 사 지난 이야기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이 아이가 시계토끼입니다. 어, 제, 제 비제이 이름과 똑같은 아이죠? 그럼 그건 무슨 뜻일까요? 어, 제가 평상시에 하고 있는 스타일의 옷이라던가 화장이라던가 이런 게 많이 반영되어 있는, 특히 성격은 똑같이 반영되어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자, 오늘의 컨셉은 돈을 많이 버는 게 목적인데, 그 이유는 어, 심즈에서 게임을 처음에 만들면 제 싼 집에서밖에 시작할 수가 없죠. 아직 치트를 제가 몰라서 그 싼 집으로 들어왔지요. 방송이니까 당연히 가난한 집부터 시작해 재미가 있겠지요. 그래서 최하위 빈곤층이 살 수 있는 집에 들어왔더니 역시, 여전히 역시나 아니나 다를까 인테리어가 너무 우울해서 우울증 걸릴 것 같아서 다 밀어버리고 없애버렸어요.
Yazoo. <laughs> Nimbus. Ah, Afrin.
그리고 새로 완전히 신축을 했습니다. 그 땅에다가 이사를 안 나가고. 그랬더니 당연히 돈이 적겠죠. 그래서 돈이 부족해서 미완성이에요, 지금 나의 집이. 그래서 그 집을 완성시키기 위해서 돈을 벌려고 하고 있습니다. 집을 무리하게 증축하다가 어 거지된 여성 이야기 어떻게, 와, 이거 너무 괜찮은데? 바로 그겁니다. 터키산 개인님. <laughs> 네, 어, 요점이 그 사실이에요. 그래서 돈을 좀 조금씩 벌어서 지금 조금씩 인테리어를 해나가고 있는데, 그 심즈포가 버그의 어떤 제왕인 건 알고 계시죠?
Beta Wexa? Oh, D Z Y.
버그 투성이인데, 우리 지난 시간에 이 고트벨라와의 관계가 굉장히 좋았었는데 지인으로 리셋이 돼 있는 거야. 게다가 알고 있는 사람도 한 열 몇 명이 넘었는데 지금 일곱 명으로 줄어, 아, 여섯 명으로 줄었죠.
Lurba?
<clears throat> 그래서 고트벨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그녀가 자주 오던 카페에 와 있습니다. 말이 카페고 사실 나이트클럽이지요. 하지만 정작 우리가 원하는 고트벨라는 없고 어디서 힘, 어디서 이 게이 같은 귀걸이를 하고 있는 남자 이야기를 하고 있군요. 아니, 이건 누가 봐도 게이인데? 이 남자는 널 좋아하지 않을 거야, 시계토끼야. 시간 낭비하지 마. 우리 터키산 게이님도 나를 이성으로 생각하지 않듯이 똑같은 거야. 자, 자, 황해아들님 스티커 하나 감사합니다. 아, 스티커 못 봤어. 어떤 스티커였죠? 귀여웠을 텐데. 제 팬아트도 완성하여 방송국 홈피에 올리긴 했는데 좀 크네요. 부들부들 버그 극혐. 야라나이카. 야라나이카! 하지 않겠는가? 그래요?
어, 시계토끼 어디 갔니? 아, 바텐더와 이야기를 하고 있군요.
Bars.
아, 우리가 사랑하는 고트벨라의 등장은 밤이나 되어볼까요? 자, 열두 시 점심시간이군요. 여기 이름은 나이트이기 때문에 뭐 고트벨라가 오지 않는 것 같아요. 자, 이거 밖에 사람들도 볼 수 있죠? 좀 구경을 해볼까요? <clears throat> 이 언니는 누구, 이전전 누구길래 누가 머리에 산타클로스 같은 모자를 쓰고 계속 이렇게 힘없이 터덜터덜 걸어다니는 걸까요? 너 누군데? 어, 삐에로 분장을 하고 있네. 그래요. 자, 어, 그녀가 <clears throat> 누군가의 의상을 칭찬하고 싶어 하는군요. 아무나 자꾸 의상 칭찬해 줍시다. 게이들에게 의상 칭찬해주면 너무나 좋아하죠? <clears throat> 더보기, 친밀함, 의상 칭찬하기는 친밀함이 없나봐요.
Sator.
로맨스에 있나? 아, 게이와는 로맨스에 빠지면 아쉬워서 안 돼. 이 캐릭터 존중해줘야 됩니다. 이 아이에게는 의상을 칭찬하지 말고. 야야야야. 아, 그나마 그녀가 옷을 좀 땡기하게 입고 왔네요. 그녀에게 의상을 아부하게 한번 하고 의상 한번 칭찬해 주도록 합시다. 자, 로맨스. 로맨스에도 없네요. 어디 있지? 친, 친밀함.
So.
의상에 대해서 칭찬할 수가 없네? <clears throat> 아, 의상 칭찬하기 있다. 의상에 칭찬하세요. 시계토끼 찡.
Larps.
아, 그래요. 아, 대화를 하고 있는 거였니? 너 여기 와있던 거였니? 그랬구나.
Watanabe! Pipital Dente.
열한 날까 좀 그만하세요. <laughs>
Bepete Pelka. Kumiao Bouchard Sposhim.
자, 고튼의 집에 가보세요. 직접 가보죠. 그래요. 그럽시다. 심즈쓰리랑 완전히 다르네요.
Nikos Karenzi.
어, 다른 점이 많습니다. 심지어 퇴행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죠.
Yerkska Shararg. Ibo Chinosa.
자, 친구를 사귀기.
Usana Blesla.
고트벨라 친구가 되게 바로 이동을 합시다.
Sani.
자, 영양가 없는 대화를 그만하고 고트벨라에게 바로 갑시다.
Bonkusha.
우리 종룡님이 어, 어, <coughs> 뭡니까?
Bafala Ferdoy.
아, 갑자기 목이 아파. 종룡님의 리퀘스트대로 고트벨라네 집으로 바로 갑시다. 가버리는 거야. 쳐들어가서 너 나를 잊어버린 거야? 네 머릿속에는 지우개가 들었니? 여기 고트집이죠? 어떻게 나를 잊을 수가 있니? 울며 불며 매달려 봅시다. 왜 리셋이 돼 있을까? 우리 종룡님 아이디만, 아이디만 보면 그 노래가 부르고 싶네요. <clears throat> 아, 샤이니 노래 많이 알았었는데 왜 다 까먹었지? 아, 링딩동 링딩동 링 디기디기디기디기디기 링딩동 링딩동. 네. <laughs> 저는 샤이니 팬입니다. 여러분 안티가 아니에요. 믿어주세요. 자, 문 두드리기. 문 한번 두드려 봅시다.
컴퓨터 사양이 좋으면 심즈 쓰리 아니면 심즈 포. 야래 야래 요즘 아, 막장 드라마. <laughs> 어. 또 또 무리하시네요. <laughs> 불이라니 노래 잘했지 않아요? <laughs> 자, 고트가 나와서 벨라, 어, 벨라가 나와주고 있는 것 같아요. 빨간색 원피스가 살짝 보였어. 어? 문 두드리기. 야, 나오지 마. 포기하지 마. 야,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다 포기하지 마. 가서 빨리 문 두드려. 고트 벨라는 널 기다리고 있어. 틀림이 없어. 아무도 없나 집에? 집안 창문을 슬쩍 들여다보고 있지만 사람은 없어 보이는군요. 아무도 없는 것 같습니다. 아무도 없구나. 아니, 여자, 이 여자야. 하루 종일 집안에 아니고 어딜 가 있는 거야, 여자야. <clears throat> 여기로 가볼 수 없구나. 막혀있군요. 음, 여기로 가기 가능하려나? 갈 수 없군요. 아, 그녀를 그럼 하염없이 기다려봅시다. 자, 미저리들이 보통 요딴 식이죠. 어, 집 앞에서 하염없이 기다리기. 저도 오늘 미저리 모드로 고트벨라를 한번 기다려보도록 합시다. <clears throat> 아까 벨라 남편 나갔어요. 그래, 아까, 아까 유령처럼 사라지던 애가 남편인 것 같더라. 회사 나갔나 봄. 그러니까 근데 벨라는 무직자인데 어디 간 거야, 이 여자. 남편이 퇴근하, 아, 출근하기도 전부터 밖에서 노-, 돌아다니나 봐요. 줄 서서 기다리기? 뭘 줄 서서 기다려? 누굴 기다리는데 줄 서서 기다려? 어딜 가니 이 여자야? 너 어디가 어디가? <laughs> 아, 옆에 있는 공원을 갑니다. 뭘 줄 서서 기다리는 거야? 배가 고파졌나봐. 아, 화장실에 가고 싶어졌구나. 화장실을 줄 서서 기다린다. 그딴 뜻이었군요. 공중 화장실 사용하세요. 자, 볼일 보세요.
Uh-huh.
어! 우리 엘사로 유명한 홀리데이 썸머가 여기 있네요.
Huh?
이 겨울왕국이 출시될 때쯤에 심즈포가 나왔어가지고 이 아이가 엘사다 이러면서 많은 인기를 끌고 있죠.
Wibis.
어, 고트벨라를 만나기 전에 그녀와의 친분도 한번 사귀어놓을까요? 친밀한 소개!
Oh.
<clears throat> 화장실, 화장실 보내줬죠? 어, 화장실에서 나오자마자 그 손으로 이 그녀와, 어, 악수를 하겠죠, 우리는. 자,
Sturm Garshathar.
음흠.
Solso.
Thark Thark. Itak. Thark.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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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인사는 했는데, 어, 별로 알고 싶지 않은 주변의 다른 사람들까지 다 알게 되는군요, 망할. 그렇구나.
Quimba Reginu. Bueno. Oh.
벨라 남편 이름이 고트 뭐였지? 고트 모건인가? 고트 뭐식입니다.
Benja.
모건인가? 뭐 하여튼 미음으로 시작해요. 어, 모티머.
Biba Rapasa.
그래요. 고트 모티머도 우리가 지금 고트 가문의 공략은 그거였죠. 어, 고트 가문의 모든 사람, 가족 사람들과 연인 관계가 되는 겁니다. 그 아이, 딸 하나 아들 하나가 있는데 둘이 또 성장을 시켜서 성인을 만든 다음에 어, 연인 관계로 발전을 시켜두겠어요.
Ah.
그러면 그 집안은 풍비박산이 되고 그 재산을 저에게 양도되겠지요.
Sparf.
그래요.
Zobe.
<clears throat> 네 명 다 모두 저를 사랑하고 있으니까, 어, 나의 재산은 이 여자의 것이다라고 모두 얘기할 겁니다. 그래요. <laughs> 자, 그게 목적입니다. 자, 이제 썸머랑, 썸머는 그냥 좀 최, 최근에 뜬 신, 신이니까 그만 얘기해. 고트머티머, 어, 고트 벨라만큼 또 괜찮은 여자는 없어요. <clears throat> 남편 빼서 벨라한테서, 어, 그냥 그게, 어, 그게 목적입니다. 자, 김다리님 어서오세요. 시계토끼 심즈포와 함께 계십니다. 자, 지금 벨라네 집을 무작정 찾아왔죠? 어, 지난 시간에 분명히 우리 벨라와의 관계가, 어, 좋은 친구 관계였는데 지인으로 떨어져 있어서, 어, 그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 왔습니다. 난 우리의 추억이 그렇게 우스웠니? 우리 함께, 함께 그 피아노 앞에서 엉덩이를 흔들며 춤추던 그 기억을 잊어버린 거야, 정녕! 이 말을 하려고 지금 하고 있죠? 야, 그만하고 빨리 와. 아, 나 아직도 이야기 중이야. 빨리 오세요. 어, 우리 게이 아저씨. 이 게이 아저씨는 어디나 있군요. 어, 본 패트릭. 왠지 이분이 터키선 게이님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clears throat> 이 피부색이나 이런 게 또 터키 사람 같네요. 그래요. 그나마 예쁜 여신. 자, 노인 좌석 빼앗음. 노인 좌석 스틸. 아, 그랬어요? 못 봤어. 그거 친한 애들은 계속 안 만나면 떨어져요. 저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유부남이어서 마이너스 떴던 것 같은데. 그래요. 그러니까 한 명씩 우리 집으로 불러서 일 대일로 우선 사귀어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안 돼요. 어, 들어갔나봐. 그녀 어디 있습니까? 어딨지, 이 여자? 아니, 이 여자 어디 갔어? 아, 이 여자 어디 갔어? 아, 들어왔네요.
Jalurba Zimze Quohaven.
아, 그래. 자, 이렇게, 야, 너 어디가?
Sawata.
들어왔으면 그녀와 진심 어린 칭찬을 하세요.
Select
야, 어디 가니?
Barf.
아니, 게임하러 가고 있어.
Perfafazu Zumbo. Uh-huh. Quimba Sor.
아, 사례가 다 안 사라진다.
Bemboy Barovi. Gungane Ansa.
자, 벨라에게 칭찬을 하고, 이렇게 딸 하나 아들 하나 있죠?
Melba. Wiggle.
어, 얘네들은 나중에 고트 가문 플레이해서 성장을 시켜서, 어, 그녀와 연인관계에 되게끔 해야겠어요.
Ah. Now, now. Ifu. Oh, Kimba.
어머나! 어머나! 이거 처음 봤어!
Larkin Moosh. Wisip Orb.
엔피씨의 그, 그 엔피씨의 다이아몬드 뒤에는 저는 대머리로 나오는군요.
Tip Tip. Aimja Aimja. Joby. Cleva Zarb.
아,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지. 어, 다른 애들 안 그런데 내 머리만 대머리로 나와. 아, 뭐 이렇지?
Bart Pasa.
<clears throat> 자.
Senic Bispa Plo Nut.
언니 이사하셨어요?
Slack Jeffinow Newboy.
응, 고트가다. 아, 고트가야. 이 집, 우리 집은 아닙니다.
Yorkit Jasapa Paniru.
어, 저 그, 어, 유부녀 벨라를 꼬시고 결혼하면 더 막장.
Oh. Shaliza Blitz.
결혼한 그녀를 다시 그냥 이중 결혼을 할 수 있습니까? 자, 마음을 사로잡는 이야기를 해서 직접 얼굴을 보고 이야기해야 뭐든지 넘어옵니다.
Ruhana Jillibar Kitsune.
사기꾼들은 하나같이 직접 만나서 얘기하자는 소리를 매일같이 하죠.
Kinniku Swarpa Rinka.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이 아이가, 어, 고트벨라가 자기 아들 고트 알렉산더를 데리고 그 나이트에 왔던 걸 잊을 수가 없습니다.
Finica Tablo. Rita. Himanai. Swarpa. Yibs. Yabosa.
이 대단한 여자예요.
Ems.
자, 야, 눈치, 눈치 좀 까고 저리 좀 가, 임마.
One.
저리 좀 가라고.
Mine, Zorpal
<clears throat> 자,
Debane. Chub.
자, 시계토끼의, 어, 심즈 사 어서오세요.
Ah. Ina.
자, 오늘 컨셉은 돈을 벌어서 집을 완성하자였는데 기껏 오늘 한 이제 네 시간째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 기껏 본 게 삼천 시몰리언이었죠.
Domi
어디 가냐, 어디 가니. 그녀를 따라가, 그녀를 따라가. 아, 왠지, 어, 음식을 저에게 대접해 주려는 거일까요? 아니군요. 자기 혼자 먹으려는 요, 어, 먹으려는 거였군요.
Soy, Sanas Pitfall, Ivan, Sawada Nulo, Abim, Bani Baruda.
이런. 손님이 왔으면 당연 제공 뭔가, 뭔가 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자, 가서 앉아봅시다. 자, 고투벨라와 관계가 너무 멀어졌군요. 어! 우와! <laughs> 이 의자 좀 보세요. 자, 여러분 영화 같은 데서 보면은 그 가문의 사람들이 식사를 하고 있으면 요 뒤에 집사나 뭐 뭡니까? 메이드들이 여기 앉아서 대기하잖아. 딱 그런 용 의자인가 봐. 너무 웃긴다. <clears throat> 와, 벨라와 단둘이 벨라 집에 초대해서 감금해요.
Skooma Plon,
<laughs> 초등학생이 못하는 말이 없어. 어. 자,
Torcanu.
음. 감금해서, 어, 감금 플레이?
Ooh.
어. 어, 잠깐만. 난 이거 진짜 집사인 줄 알았어. 아, 조각이야. 뭐 이래 무서워. 얘는 어디서 뭐합니까? 어, 게임기가 있네요. 우리 고트벨라는 우리 집에만 왔다 하면 맨날 게임을 해서 집에 게임기가 없는 줄 알았더니 집에 게임기가 있군요.
Sarpava.
어, 심지어 얘 역시 부잣집 안에 튀어납니다. 요 탭, 뭡니까? 탑, 이걸 뭐라 그러죠? <clears throat> 노트? 노트로 게임을 하고 있네요. 아, 이게 부잣집 딸내미야. 이 옷을 보면 다 교복인데, 이 교복을 입고 있는데 요 타블렛이 아니고 이거 뭐라 그럽니까? 탭. 갤럭시 탭이, 탭이었나? 탭을 갖고 있네요. 어, 그래요. 아, 구운 치즈 샌드위치 먹어서 행복한데? 아, 드디어 음식을 먹게 허락을 해줬나봐요. 먹으면서 고투벨라더러 여기 와서 같이 얘기하자고 하고 싶은데 그녀는 어디 갔습니까? 아, 어디서 뭐라고 있나? 아, 여기 앉아있네요. 아, 체스를 하고 있구만. 자, 그래요. 허기를 좀 채운 다음에 그녀와 체스를 함께 하면서 어, 관계를 쌓아보죠. 어, 괜, 어, 체스를 같이 하면 굉장히 괜찮을 것 같아.
Uh, Musti, Musti, Musti.
자, turn up! 님 어서오세요. Turn it up! 외쳐, turn it up! 자, 허기가 다 차가는데 어, 영감을 얻고 있군요. 어, 그럼 모티머와 대화를 하고 있어요. 모티머의 관계는 그저 그렇네 말이야. 아, 지금 모티머가 공략, 공략 상대가 아니야. 이 벨라가 공략 상대지. 자, 종량장님 어서 다시 오세요. 아, 그녀와 러브 모드 들어가라고? 오늘은 동성애 모드가 아닙니다. 그 아껴놔야 돼요. 그 컨셉은 아껴놔야 됩니다. 아직 저 혼자 흑심을 갖고 있죠.
Inform Seraphin Abu Pizoi Brabani.
야, 빨리 좀 먹어라, 이 여자야. 아, 먹으면서 앞에 있는 조형물에서 영감을 받으면서 대화를 한다. 어쩜.
Vilpa Brehe.
어, 이 점 하나가 심즈 쓰리보다 나은 것 같아요.
Baru Penu.
심즈 쓰리보다 나은 점은 요거 하나입니다.
Yakabunzoy. Mana Pitfall.
단언컨대. <laughs> 자.
Bivanj.
<clears throat> 자.
Luna Bull.
빨리 먹어.
Rinka Shalbo.
빨리 좀 먹어. 고트벨라가 심심해하잖아. 저, 저러다가 쟤 또 나가서 논다.
Shirsha Gibaru.
아, 모욕적인 대화를 하고 있어요.
Quidhar.
아, 그만 대화해.
Shalbo.
아, 저 새끼가 지금 저 무시하고 있나봐요.
Barlini.
어, 모티머 쉔키. 너, 너 그렇게, 너네 집엔 그것도 없니?
Ah, Boya.
너네 집엔 그것도 없니? 그러고 있나봐요. 자, 고트벨라랑. <laughs> 보세요, 보세요.
Gunu Prabara.
관계 보세요.
Noosh. Smuka Lambate.
관계가 빨가요, 빨개.
Way well. In Folliness. Arven.
아, 이러다가 모티머 꼬시는 건 힘들겠어.
Sharp. Bosh.
하지만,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Flaw.
언젠가 할 수 있을 겁니다.
Mesplima.
<clears throat> 자, 지금 잠시, 잠시 고트벨라네 집에 와서
Bibidoy Abin.
Ah.
우리, 어, 그녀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 와있긴 하지만 오늘의 컨셉은 돈을 열심히 벌어서, 어, 집에, 집에 인테리어를 완성하는 게 목표였죠.
Oh, Mudia. Huh.
그녀의 관계부터 회복을 좀 합시다. 사실 요 사교가 너무 낮아서 잠깐 나온 거였는데 이렇게 일이 커졌군요. 그래요. 오늘 하루 목요일 휴일인데 오늘은 모두 고트벨라에게 투자를 합시다.
Oh, Val Bam.
그래요.
Huh.
원래 부자를 알아둬야 점점 부자가 된다는 말도 있듯이, 어, 그래요.
Ah, Mmm.
인간관계가 훨씬 중요할 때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심즈 쓰리 때까지만 해도 요 인맥이 많아야지 승진을 할 수 있었는데 심즈 포는 그런 게 없나봐요.
Flat. Ha, shoot.
무슨 옵션이 없네. 그런 말이 없네요. 인맥이 몇 명 필요함 뭐 이런 게 안 뜨는군요.
Mekche. Mekche. Hmm. Oh. Uh-huh.
자, 그림 그리는 것도 돈 벌기 짱인데 아까 돈 별로 못 벌더라 얘는 아직.
Uh.
그녀의 관계가 많이 좋아졌나? 아직도 그냥 지인입니다. 어쩜 이렇게 한 번 떨어져서 그런지, 어, 많이 까, 뭐랄까 까칠해졌네요. 그녀 그전 처음 사귈 때에 비해서 약간 까칠해짐을 느낄 수 있죠? 어, 벨라야 어디 갔어? 너 자고 있는 게 너니? 아, 그렇구나. 자고 있네요. 갑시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벨라와 관계 뭐 이 정도. 그래, 그냥 친구가 돼도 좋을 텐데. 아, 아. 자, 벨라가 안 되면 다른 애들이라도, 자, 고트 그녀의, 그, 그녀의 아들내미라도, 어, 꼬셔둡시다. 야, 너 뽀로로 좋아하니? 쟤네가 몇 친도 뽀로로를 좋아해요.
Oh, Zilnoi.
아, 그래?
<laughs>
어린아이들은 뽀로로 좋아하는 거 아니었어? 웃기고 앉았네. 전 시계토끼 방송을 본다고요?
Ugh,
어, 믿을 수 없어.
Oh, Hembola.
아, 그, 그래? 아, 그러면 오토바이를 좋아하니? 아니, 아니요. 전 침대 자다가 화장실을 안, 일어나서 화장실을 가요. 절대 침대에 소변을 보지 않죠. 아, 그, 그래. 자, 집에 가자. 자, 그녀는 이 집에서 뭐 자꾸 청소를 하려고 그래. 집에 가세요. 집에 가세요. 남의 집 청소를 왜 자꾸 해. 어, 야, 이 노예 근성아, 집으로 가. 왜 남의 집, 남의 집을 청소하고 그래요. 네가 무슨 이 집에 하녀야? 빨리 집에 갑시다.
아니요, 요즘 또보시장이죠. 아, 그래요? 나중에 생겨요. 나중에 인맥 필요하게 돼요. 아, 그렇구나. 자, 키잡 갑니다. 키잡이 뭐죠? 어? 납치? 어, 자, 집에 빨리 보냅시다. 자, 컴퓨터 사양이 좋으시면 심즈쓰리를 좀 더 플레이할 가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어요. 왜냐면은 심즈쓰리는 엔간한 모든 월드를 다 들어갈 수 있거든요. 월드가 통합이 돼 있어요. 그 집 안이, 그 맵 전체가. 그래서 어디든지 갈 수 있는데, 물론 이제, 어, 블러 처리가 되고 아니, 아이템이 삭제됨? 하나 이상의 아이템이 컴퓨터에 설치되어 있지 않거나 현재 로그인한 오리진 계정 수행하지 않습니다. 건축 모드 아이템 한 개가 삭제되었습니다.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나 오리진에 로그인 돼, 로그인이 안 돼서 그렇다는 거야? 어이없네. 아, 버그, 버그 만만세입니다, 진짜. 자, 그냥 잠이 오는군요. 어, 하지만 글을 조금 더 쓰, 쓰게 한 다음에 자도록 합시다. 자, 왜냐면 우린 가난하니까요. 글을 계속 쓰기. 심시티의 영웅도 쓰고 있었군요. 아, 쓰던 게 있어서 다행이야. 어, 어린 것들 키워서 잡아먹기. 아, <laughs> 좀. 말콤도 부자인데 랭크랩 말콤이나 랭크랩 집안 또 저의 어떤 목표 중 하나입니다. 자, 어, 그래요. 아니요, 요즘은 미니 특공대 또 보서 완결나는데, 아, 그렇구나. 아, 그리고 호수초콜릿님 별풍선 이렇게 감사합니다. 우리 호수초콜릿님 감사해요. 정말 가만히 있다가 계속, 어, 쏘시는 게 일인 것 같아. 저 그녀 어디 있습니까? 논픽션 계속, 아, 내가 스탑 해놨구나. 아, 나는 플레이한 줄 알고 그냥 여러 번 채팅 보고 있었네. 자, 빨리 와서 글을 좀 쓰다 잡시다. 그래요. 호수초콜릿님 재밌게 보고 계십니까? 항상 말씀이 없어가지고. 자, 감사드리고 있어요. 저는 늘 감사하고 있습니다. 근데 말씀을 하셔야지 그 마음이 전해지는데 말이죠. 자, 일일일일 지읒님 어서오세요. 자, 시계토끼 심즈 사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 컨셉은 돈을, 돈을 수전노처럼 벌어보자 인데, 돈을 벌려는 이유는, 자, 이 집을 보십시오. 인테리어가 덜 돼 있죠? 아래층만 지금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 이 층은 인테리어가 전혀 안 됐습니다. 집을 완성하기 위해서 돈을 벌고 싶어하고 있죠? 근데 집이 왜 이 꼴이 되었느냐? 원래는 이제 심즈포에서 제공하는 가장 빈곤층이 살 수 있는 집을 사서 들어왔으나 그 집이 너무나 우중충하고, 어, 우울증 걸릴 것 같아서 다 깨부셨어요. 깨부시고 그 땅에다가 바로 신축을 했죠. 그랬더니 아니나 다를까 돈이 모자라서 집을 다 완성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아래층은 접객실 개념으로 지어지고 있죠. 거실 겸 주방으로 만들 거고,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그리고 위층은 침실과 서재를 겸할 예정이에요. 그리고 아래층에는 수영장까지 만드는 게 목표인데 오늘 다 할 수 있을지 아직 알 수가 없군요.
자, 우리가 삼천 시몰레온을 보면 인테리어 좀 해보자 해서 삼천 겨우 벌어가지고 아래층 조금 꾸몄죠. 외장재 좀 발라주고, 아까 위층 여기처럼 똑같이 콘크리트 바닥과 콘크리트 벽이었는데 그나마 아, 조금 꾸며주게 되었어요. 그리고 어, 이제는 이백이십사 시몰레온이 있습니다. 또 이번엔 또 한 오천 시몰레온 모이면, 어, 해보도록 하죠. <coughs> 아, 여-, 이 와중에 또 토끼 귀요미 초콜릿 일곱 개 선물해 주셨군요. 감사합니다. 우리 토끼 귀요미 찡 초콜릿 굉장히 소중할 텐데 고마워요. 남심은 만드시나? 남심 만드시는 걸 못 봤네. 아직 한 번도 안 만들었어요. 플레이한 지 삼 일째니까. 오늘의 초콜릿을 다 쓰겠어! 고맙습니다. 여심도 만들면 어떨까요? 어, 더 만들 겁니다. 자, 우선 이 집, 집부터 완성해 놓고, 어, 저는 집에 굉장히 뭐랄까 구애를 받아요. 어, 집에 굉장히, 어, 그 좀 한이 있습니다. 좋은 집에 사, 살고 싶은 꿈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집을 좀 완성시켜주고 난 뒤에 어, 스토리와 좀 관련이 있는 아이들로 만들어 봅시다. 예를 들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연예인을 한번 커스터마이징 해보도록 하죠. 다음 기회에. 뭘로, 누구로 해볼까요? 여러분들께서 가장 많이 추천해주신 연예인으로 합시다. 요즘 인기 있는 애들 누가 있을까요? 예전 같았으면 노홍철 했을 텐데 노홍철은 좀 이제 못하게 했죠? 그, 그 친구가 사건을, 사건 사고의 주인공이 돼버렸으니까. 누가 있을까? 어, 유세윤 만들까요? 어, 뭐 여자 연예인은 또 누가 좋으십니까? 누굴 만들어 볼까요? 자, 그렇게 연예인으로 커스터마이징 해갖고 필드 한번 던져놓고 관계를 맺어보도록 하죠. 초콜릿은 내일 토끼님 방송 안 하니까 하루 종일 돌려서 이십 개 만들게요. <laughs> 고맙습니다. 하기엔 그건 너무 미안해. 얼마나 노가다를 해야 돼. 생기면 줘요. 어? 자기가 뱉은 말에 <clears throat> 책임을 져야 되는 일을 하게 되면 앞으로 살기 되게 힘들어져요. 그래서 어, 미리 자기가 뭔가 뱉어놓고 뭘 하려, 어, 야, 너무 힘들어해. 자, 자, 자. 너 내일 출근해야 되는데 얘 큰일 났어. 어, 다섯 시간밖에 못 자. 빨리 자, 빨리 자. 빨리 자세요.
Reb. Meshka.
알았어, 알았어. 빨리 가. 빨리 갔어. 빨리 갔어. <clears throat> 생기면 주면 되지. 내일 꼭 스무 개 주겠어요. 이렇게 해놓고 스무, 만약에 못했을 때 스무 개를 못 만들었어요. 그럼 또 변명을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그런 건 말로 안 하고 혼자 결심을 해서 행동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다고 꼭 초콜릿을 내놔 이런 뜻이 절대 아니에요. 지금 내가 하는 얘기는 알았죠? 저 자고 있죠? 이 층은 언제 내장재를 바를 수 있으려나? 내가 이, 이 천장이 자꾸 하늘이 보여서 짜증나 했는데 그 이유를 알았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벽이 무너져 내리는 모드죠. 이렇게 하면 벽이 다 올라가는 모드죠. 이 상태에서 이제 방 안으로 진입하면 천장이 보이네요. 뭐 이렇게 놨는지 진짜.
자, 종혁진님 어서 다시 오세요. 자, 링딩동 링딩동 링 띠기띠기띠기 띠 띵딩동 어서 오세요. 자, 샤이니 노래도 몇 개 받아놔야겠네. 우리 터키산 개인님을 위해서는 숨겨왔던 나의 그 노래 틀어드리고 계시니까 종영님을 위해서는 셜록 노래를 어, 다운받아놓고 어, 사가지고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어서 자기 빨리 자, 많이 자. 자, 이 심즈 사는 심즈 쓰리에 비해서 요 욕구 패널이 엄청 왔다 갔다가 폭이 큽니다. 이게 좀, 이게 좀 복잡하실 수 있어요. 자, 무흐, 음, 뭐, 음치? 어, 저 노래 되게 못해요. <laughs> 자, 아, 들켰네? 노래 못합니다. 자, 사용하기. 자, 이 심즈 사는 또 심즈 쓰리의 다른 점이 또 하나 있습니다. 실내가 조명이 그지 같다는 거죠. 요거 보세요. 요거 보세요. 요딴 식이죠. 자, 실내, 그냥 한, 첫 번째 실내까지는 괜찮은데, 실내 안에 실내를 구성을 하면 이렇게 엄청 어둡습니다. 어, 여기 나중에 조명 한 열 개쯤 달 거예요. 아, 용변이 마려운 상태로 출근하는 거야? 아니야, 볼일은 보고 출근해. <laughs> 이러다가는 얘 죽어. 그 상태로 출근을 하고 앉았어. 좀 지각하더라도 볼일은 보고 출근하세요. 여잔, 여산, 이 여사님아. 이럴 때가 아닙니다, 이 여사님아. 자, 종현님 어서 다시 오세요. 또, 또 노래 불러달라는 뜻인 걸까? 링딩동 링딩동 링 띠기띠기띠기띠띠 링딩. 아. 자, 자꾸 내가 노래하길 바래서 자꾸 또 들락날락 하시면 안 돼요. 자, 어서 오세요. 내일부터 노래로 틀어드릴게요. 셜록 노래 받아가지고 틀어드릴게요. 자, 그만 쉬고 출근해. 출근해, 출근해, 이 여자야. 성취도가 많이 떨어졌네요. 그나마 여기까지 갔다가 또 떨어졌어. 아, 정말 승진하기 힘들군요. 지금 캠퍼스의 창조자가 이 화가 직업군에 한 세 번째 승진하면 나오는 건가? 그럴 거예요. 자. 그, 아니에요. 울지 말고. 그, 들어올 때마다 노래를. 슬프네요. 저를 위한 노래는 없네요. 황야의 아테네? 아, 아이디가 떠오른 게 아테네. 어, 아, 아리아 이런 거 한번 찾아볼게요. 자, 여, 어, 그 여왕을 위해서 뭐 아리아 같은 거 만든 노래가 있을 거야. 그 노래 내가 찾아가지고 모아둘게요. <laughs> 자, 우리 토끼 귀요미님은 이걸로 해줄게요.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이 더하기 이는 귀요미, 삼 더하기 삼은 귀요미. 아, 그 다음 모르겠어. 자, 빨리 퇴근했으면 좋겠네. 빨리 와. 야, 어, 언제, 언제 이 직장 시간이 짧아지고, 어, 일하는 날짜 수도 줄고 그럴까. 아, 진짜 씁쓸하군요. 자, 욕구는 많이 채워져 있네요. 가가지고 뭘 먹었나봐. 그렇구나. 아, 튕겼다. 크크크. 그래요.
자, 여러분 열두 시간 넘었습니다. 열두 시간 넘으면 어제 추천하신 분 또 오늘 추천, 어, 추천 안 하신 분 또 모두 추천할 수 있는 마상의 시간 열두 시이지요. 어, 추천을 하면, 어, 비제이 랭킹이 올라가고, 비제이 랭킹이 올라가면 더 다양하고 많은 사람들이 보러 오게 되고, 보러 오게 되면 우린 더 즐거운 방송에 이어나갈 수 있겠지요. 그것은 바로 나비 효과. 나비 효과인데 갑자기 이런 노래가 떠오르는군요. 내 귀에 캔디. 아, 정말 뜬금없다.